야, 이니입니다. 고전 명작 타워 디펜스 솔저 타워. 이번엔 고수들만 한다는 메달 따기를 해봤는데요. 솔타는 메달을 따면 건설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최종 난이도인 초각성 입문 필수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각성 가자! 자, 그럼 솔저 타워 출발! 자, 솔저 타워 합니다. 이번엔 솔저 타워 근데 지금 메달을 따는 컨텐츠를 할 거거든요. 굉장히 이제 고수들이 하는 컨텐츠죠. 최종 컨텐츠 중 하나인데 일단 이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제 용을 만들었고요. 용은 이제 모든 타워를 클리어해야 돼요. 일단 참새 먼저 타워 지으면서 갑시다. 지금 초반에 바빠가지고 모든 타워를 클리어하면은 나오는 게 이 용타워입니다. 이 용타워 같은 경우는 방어력 범위가 좋아서 방어력이 이제 넓은 범위의 방어력 감소시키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거든요. 이제 메달 컨텐츠를 지금 한다고 했는데 메달 컨텐츠를 하면은 지금 건설 짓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집니다. 건물 짓는 속도가. 그래서 메달을 한번 깨야 되거든요. 메달을 해야지 메달 나중에 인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메달을 이번에 열심히 해가지고 깰 거예요. 일단은 지금 10원짜리 빨리 지어주고요. 참새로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다른 분들은 골렘으로 연습하고 계시고, 근데 이분들은 고수분들이라서 메달 가서 다 깨졌거든요. <laughs> 그냥 재미로 하시는 거라고 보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깨야 됩니다. 메달. 여기서 바로바로 쳐주자. 이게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있는 Dark Wizard, 이게 진짜 빨리 달릴 수 있는 아크메이지잖아요. 아크메이지 컨트롤 해가지고 러너라고 하거든요. 저 그렇게 달려주시는 분은 러너분이 속도를 조절해 주실 거예요. 근데 메달을 열려면 기본적으로 초각성이라는 엄청 빠른 것보다 더 빨라야 되거든요. 메달 속도로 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빨간 띠나 뭐 황금띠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빠른 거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요. 그래서 막는 게 되게 중요하죠. 초반에 일단은 30원짜리 많이 지어주면서 참새는 가면 돼요. 가운데 30원짜리 많이 넣고 상성이 있거든요. 상성 때 좀 힘들 수 있는데 초반에는 어차피 상성을 무시하고 거의 갈 정도로 세니까 그냥 계속 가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공성 데미지 <clears throat> 일반화와 영웅 약하고 건물화와 divine에 가면 강합니다. 사정거리가 900이고요. 참새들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사정거리 900이고요. 공격수 1.538, 초당 1.53대 때린다는 거죠? 30원짜리 계속 넣어줄게요. 제가 진짜 많이 연습했거든요, 솔저타워. 그래가지고 푸티컨이나 이런 기타 다른 것들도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이번에 메달 따고 더 높은 난이도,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몰랐거든요. 메달을 깨고 나면은 또 다른 할만한 컨텐츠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거를 할 겁니다. 솔타 꾸준히 올릴 예정이에요. 일단 여기다 30원짜리 하나 더 넣을게요. 30원짜리만 일단은 많이 짓는 게 30원짜리 가성비가 좋아요. 보면 90원짜리 넘어가면 데미지 감소가 들어가잖아요. 원래는 39 곱하기 3개니까 120, 120, 120 조금 안 되는 거죠. 근데 데미지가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일부러 30원짜리 많이 지어서 갑니다. 그리고 왜냐면 이거 더 높은 티어의 타워를 지으면은 아무래도 딜 로스도 많이 나요. 그래서 30원짜리 많이 넣어주고, 딜 로스 나는 이유가 이제 타워들이 더 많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딱 피가 100 남았는데 타워 200짜리 공격력으로 공격을 하면은 아무래도 피가 100 정도는 공격력이 손해를 보는 거니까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30원짜리를 많이 지으면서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메달 같은 경우는 이 용 정도는 있어야지 편하게 도전할 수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물론 양으로도 가능하긴 할 텐데 이 용 정도 따야지 방어력 감소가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용 정도. 모든 타워 클리어, 용 얻는 방법은 모든 타워를 클리어하고 세이브 코드를 따로 받은 걸로 활용해가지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불러오면 돼요. 근데 이제 모든 타워 1타워부터 끝까지 있는 타워를 다 클리어해야 되기 때문에 1단계 1타워부터 34단계까지지. 그래서 굉장히 이제 <laughs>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도 잘하시는 분이 달려주면은 편하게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진짜 거의 제가 솔타를 몇 년 했나요? 그래도 거의 처음에 시작한 게 솔타였거든요. 워크 유즈맵 이거 방송 시작할 때. 그거 생각해보면은 한 5년 만에, 거의 5년 만에 이제 이 초각성의 문에 들어왔네요. 나는 30원짜리 계속 잘 넣어줍시다. 양쪽으로 많이 넣었고, 지금 보면은 타워들이 이제 한 24잖아요. 30라운드쯤에 아머슬레이어로 방어력 감소 들어갈 건데, 지금 같은 경우 용이 여기만 지나가도 여기쯤에 있어도 방어력 감소 다 들어갔는데 이제 이쪽에 안 가도 되게끔 다 후방에 지어야 되거든요, 이제 타워를. 그래서 이쪽에 안 가도 되게끔 구도를 만들어줄 예정입니다. 일단은 잘 넣어주고요. 30원짜리를 계속 도배하고 있어요. 완전히 꽉꽉 채울 겁니다. 위험할 때만 살짝 컨트롤 해주면 돼요. 보면은 이 일반이 상성이다 보니까 일반 때 조금 힘든 모습이죠. 잘 들어가고, 참고로 여기 있으신 분들은 다 솔타 클랜원 분이고요. 여기 솔타 짠님이라고 하시는데 솔타 클랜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되게 지금 잘하시죠. 엄청 잘하셔요. <laughs> 유튜브도 하고 계시거든요. 유튜브 초각성 컨텐츠, 솔저타워 최고 난이도 초각성 컨텐츠도 하고 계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30원짜리 잘 넣어주고요. 여기에 스프티 들어갈 거고 자리 좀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30원짜리 계속 넣어줄게요. 얘 참새 같은 게 사정거리가 900이면은 이 사정거리 900인 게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은 사정거리가 제일 긴 게 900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닿아요. 여기서도 여기 닿고 뭐 이런 식으로 거의 다 모든 범위를 커버 쳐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막아지고 있죠. 보시면은 여기 있는 골렘 타워는 좀 안 좋기로 유명한 타워잖아요. <laughs> 근데 진짜 이분들이 저거 지금 연습하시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로드도 안 하셨어요. 로드를 안 해가지고 기본 타워, 기본 캐릭터 용 말고 기본 캐릭터로 <laughs> 클리어하는 약간 고인물 중에 고인물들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와 이거 골렘 뭐야? <laughs> 개 많이 올렸어요. 근데 이번에 상성이라 일반이라서 좀 힘들만 했죠. 이제쯤에 아까 30라운드쯤에 아머슬레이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여기 아머슬레이어 완성해주고 그 다음에 270원짜리 좀 지어줄게요. 그러면 컨트롤하면 못 잡진 않거든요. 해주고 아머슬레이어 앞쪽 전방 아머슬레이어는 끝났습니다. 컨트롤 해주세요. 흘리면 안 됩니다. 와 이번엔 좀 빨랐는데요 템포가. 오케이 잘 잡아주고 못 잡으면 죽으니까 침착하게 하고 270원짜리 들어가요. 270원 여기 하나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건물 아머는 또 잘 잡아가지고 이게 좋거든요. 건물을 잘 잡는 게 굉장히 히트입니다. 건물을 잘 잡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죠. 이게 270원짜리 여기 쭉 넣을 건데 여기다가 넣으면서 여기에 이제 270원 쫙 넣고 나중에 270원 여기 가능하면 넣으면 되거든요. 일단은 뒤로 빠질 준비는 할 거예요. 뒤로 후퇴할 준비는 할 거고 결국에는 이게 한 라이프도 하나도 잃지 않고 깨야지 되는 거라서 솔저 타워는 세이브가 되려면은 저장하려면은 하나도 라이프를 잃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열심히 라이프 하나도 잃지 않게 컨트롤 해주면서 깨보겠습니다. 퍼펙트 클리어가 중요하죠. 근데 초반에 한두 마리 놓쳐도 돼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지옥문이 열리고 이 지옥문 시간 안에 73라운드를 깨는 거죠. 지금 제가 메달을 깬다 그랬잖아요. 메달을 깨면은 이제 건설 속도가 빨라지는데 그것도 하려면 시간이 한 4분인가? 요 정도 3분 30초인가? 이 정도 남기고 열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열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좀 천천히 템포가 돌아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컨트롤로 좀 잘 막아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피 너무 많아요. 얘. 많은 애 쳐주세요. 미리 앞에서 안 쳐주면은 뒤에서 못 잡습니다. 사거리 긴 걸 이용해가지고 좀 쳐주고요. 요 정도는 뭐 뒤에서 정리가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좋아요, 좋아요.
170. 잘 잡아주고 잘 잡았어요. 270원짜리. 아, 여기는 나중에 저거 들어가야 되잖아. 푸티 들어가야 되잖아. 이렇게 할게요. 2번. 애들 얘는 2번 부대정 계속 해줍시다. 지금이 45라운드. 73라운드까지 깨야 되니까 아직 갈 길이 멀었거든요. 그러니까 여유롭게 가면 돼. 270원짜리 지으면서 여유롭게 가면 돼요. 3세 충분히 좋은 타워입니다. 퍼펙트 클리어하기. 사정거리가 900이고 공속도 빠르고 다 그렇기 때문에 퍼펙트 클리어 할만할 겁니다. 팔아가지고 270원짜리 들어갈 거고 243에다가 점사. 건물 아머는 솔저타워는 이제 요렇게 안 쳐주면은 <laughs> 공격을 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쳐줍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건물 아머 같은 경우가 원래 이제 밀리잖아요. 워크래프트가 밀린데 건물을 먼저 치는 인공지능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은 건물이 이제 먼저 치게 되면은 어그로가 먼저 끌리면은 유닛보다 먼저 끌리면 좀 이상하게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인공지능상 이제 건물 아머가 어그로가 뒤로 밀리는 겁니다. 일단은 2번으로 해놓고 부대장 계속 잘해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잘 맞고 있어요. 여기서 좀 컨트롤 해줘가지고 피 많은 애들 먼저 쳐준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해서 가주면 되거든요. 다 잡을 필요 없거든요. 뒤에서 어차피 잡아주면 되니까 요렇게 해주고요. 그냥 이때 힘듭니다. 플라잉 머신 이때 좀 힘들어요. 또 270원짜리 지어주면 할게요. 너무 힘들 것 같으면은 프로스티라고 슬로우 걸어주는 타워 들어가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안 들어가도 될 거라고 보거든요. 아직까지는 뒤에서 막아줄 수 있을 거라고 보니까 이렇게 해서 막아줄게요. 진짜 빠르네요. <laughs> 오케이, 그래도 잘하고 있다 지금. 건물 아머인가요? 미디움이구나. 여기에 푸티 하나 들어갑시다. 프로스티 슬로우 하나 들어갈게요. 슬로우 하나 들어가지고 이리 올라오고 지금 얘는 헤비 아머, 건물 아머지. 건물 아머. 오케이, 여기는 잘 정리가 될 것 같고요. 270원짜리 거의 많이 들어갔거든요. 거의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건물 아머 살짝 쳐주는 컨트롤 해줄게요. 왜냐면 얘네 너무 뒤로 많이 세면은 좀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주고 2번 해놓고요. 좋습니다. 살짝 살짝 쳐주는 컨트롤 해주고 여기로 또 때려주고 133.
여기 안 쳐주면 안 되니까 컨트롤해서 다 잡아주고요. 270원짜리 계속 지어주면 돼요. 이게 나중에 이 810원짜리가 이쪽으로 가면서 후방에서 막을 거거든요. 원래 솔저 타워는 후방에서 막는 게 좀 더 편해요. 그래서 저쪽으로 갈 거니까 여기 270원짜리만 넣고 있는 거고, 여기 270원짜리가 또 가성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 270원 계속 넣는 거예요. 이 위치가 여기 지나갈 때, 여기 지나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 되고, 또 이렇게 여기 지나갈 때도 칠 수 있고, 여기 또 올 때 칠 수 있죠. 그래서 위치가 되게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이번에 아마 일반일 것 같거든요. 피가 안 나는 거 보니까. 골고루 쳐주고요. 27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갑니다. 보면 앞에 30원짜리들은 나중에 팔아가지고 뒤로 빠질 거라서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뒤로 빠진다는 거 기억하고 푸티 하나 준비합시다. 프로스티. 뒤쪽에다가 슬슬 넣으면 돼요. 60라운드부터 슬슬 넣는다는 느낌으로. 왜냐면 이제 좀 셀 때 컨트롤 좀 힘들잖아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살짝 넣어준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머슬레 여기 하나 넣어주면은 후방에도 이제 아머슬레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전방에도 아머슬레 하나 또 해가지고 만들어줘서 방어력 감소 적용되는 거 다 끝낼게요. 여기 아머슬레 하나 들어갑니다. 여기 요 라인은 방어력 다 감소가 들어가요. 270원짜리 하나 들어가고, 여기 프로스티 안 지어놨으면 슬로우가 안 걸렸기 때문에 되게 빡빡했을 거라서 일부러 넣어준 거고, 여기 전방에도 대각선에도 프로스티 하나 준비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더 들어가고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 쳐주고요. 타워 하나 더. 131에다가 여기 안 지어졌다. 요거 마무리해야겠죠? 프로스티 건물 완성 안 됐어요. 완성해주고 여기도 프로스티 슬로우 걸어주는 친구입니다. 프로스트 어택으로 슬로우 걸어주는 거고, 여기 얘네들 많이 샜거든요. 얘네들 컨트롤 해줘야 될 것 같고, 야 씨, 힘들다. <laughs> 이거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거든요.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져요. 그래서 지금 좀 빡빡하죠. 이 돈을 많이 벌긴 하는데, 돈을 많이 벌긴 해. 후방으로 빨리 빠질 준비해야 되나? 810원짜리 넣어야 되나? 일단 여기 라인에 270원짜리 좀 넣어줄게. 뒤로 좀 빠지긴 빠져야겠다. 그치? T 이쁘게 들어갑시다 이거. 슬로우 잘 해주고 있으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뒤에 잘 잡아주고 있죠. 슬슬 이제 앞쪽에 푸티를 완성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슬슬 푸티 하나 둘 개씩 들어가긴 들어가야 됩니다. 후방 푸티에 좀 들어가야 돼서 여기다가 하나 여기 있고 이쯤에다가 하나 넣고, 이쯤에다 하나 넣고 아래 내려오고 810원짜리 하나 넣을게요. 피닉스. 이제 여기가 메인이라 그랬잖아요. 여기로 이사 갈 거니까 어차피 이따가 여기다 하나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라인에 아머 슬레이어 하나 할 수 있게 방어력 감소 요거 하나 들어가고, 그 뒤에 푸티 완성시키고 있습니다. 이쪽에 슬로우 하나 더 이쯤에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 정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아, 여기보단 저기가 낫겠구나. 일로 와서 이쪽으로 할게요. 슬로우 여기 하나 들어주고 뒤에 있는 거 Commit the Frog 이거 잡을 것 같거든요. 무난하게 잡을 것 같고, 지금 타임 블러드 메이지 타임 진짜 힘듭니다. 안 되면 여기 스킬 쓰는 것도 생각해봐야 돼. 일단은 피닉스 빨리 넣을게요. 피닉스 941 공격력이거든요. 이거 공격력 많이 세요 솔직히. 피닉스 이거 좀 쳐줘야겠다. 이 좀 빠지는 애 좀 쳐주고요. 46 heavy armor 810원짜리 하나 더. 프로스티 들어가고요. 막고 있지? 미디움. 상성만 피하면 되거든. 상성만 피하면 되고, 지금 이제 여유가 좀 생겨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 문을 이 5분대로 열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초각성이기 때문에 이 문 좀 기다려 주시고 계십니다. 여기다 810만 하나 넣을게요. 여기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 위치 피닉스 여기다 많이 넣어주십시다. 여기도 하나 넣고 피닉스 좋아요. 오면은 바로바로 피닉스가 모이니까 여기 바로바로 녹는 모습이에요. 건물은 당연히 잘 잡을 거고 810원짜리 하나 더. 그러면은 지금 전방에 푸티를 슬슬 준비해야 돼. 전방에 푸티 준비합니다. 여기를 내가 이따가 푸티를 한번 고치긴 고쳐야 되는데 일단 요렇게 들어갈까? 프로스티 약간 지어줄게요. 47. 여기에다가 요거 하나 넣고 이쪽에다가 프로스티 하나 넣고 프로스티 70. 반푸티 완성. 프로스티 맨 앞쪽에 있는 거는 반칸 띄어서 짓는 게 여기 있는 거랑 이제 반칸에서 이쪽만 잡겠다는 느낌인 거거든요. 아래쪽 애들만 슬로우 걸겠다는 거죠. 요렇게 일부러 지어줍니다. 요거 위쪽 아래쪽 다 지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 거고, 체크메이트 나왔어요. 그럼 이때만 잘 버티면 되는 건데 일단은 지금 일단 810원짜리 열심히 들어가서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볼케이노만 잘 잡으면 됩니다. 금메달 열렸습니다. 금메달. 메달 중에 제일 어려운 게 금메달이거든요. 금메달이 열렸네요.
몇 분에 열린 거지? <laughs> 너무 바빠가 정신없이 못 봤다. 일단 확인. 810원짜리 넣어주고요. 여기도 푸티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잘 잡아줍니다. 이제는 맞고 깨면 되는 거거든요. 맞고 깨기만 하면 되죠. 맞고 깨기만. 잘 넣어주고요. 한 마리도 안 흘려야 돼. 참고로 일반 이거 어렵습니다. 노세신 게리스. 앞에 있는 거 이사 가야 된다 그랬어요. 앞에 있는 10원짜리들 열심히 치고 나면은 팔아줄 거고, 이거 30원짜리도 팔아가지고 이제 이사 갑니다. 뒤에다가 810원짜리 열심히 지어주세요. 얘네 공격 이제 안 할 애들은 팔아가지고 열심히 지어줍니다. 110원짜리. 네, 여기 있는 애들 팔아주고요. 이사 가기 위해서 지어놓은 거거든요. 이사 가기 위해서 지어준 거라 이렇게 지어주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다 팔아가지고 810원짜리 또 들어가고요. 이쪽에 푸티가 하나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쪽 라인 먼저 푸티 지어야겠다. 그치? 컨트롤 해줄게요. 이번만 막으면은 그 다음엔 무난무난하거든요. 푸티 여기 하나 들어가고 뒤에 후방 푸티 잘 되어 있어. 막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쪽에다가 하나 넣고 피 많은 거 먼저 쳐주면 좋습니다. 여기 쳐주고요. 됐다. 슬로우 걸었고 스킬을 한 번 쓸 수 있어요. 딱 그래 스킬을 한 번 나중에 써주면 되는 거고, 이거 상성 일반은 한 번 끝났었기 때문에 앞에다 270원짜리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푸티 하나 반푸티 입구 완성시키고요. 270원짜리 넣으면서 막습니다. 그 푸티컨이라는 거를 좀 이번에 보여드릴 건데 저는 아직 푸티컨을 잘 못하거든요. 푸티컨을 잘 못하는데 푸티컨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크기 때문에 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3번으로 해놓고 뒤에 있는 애들이 한 요게 요렇게 묶어가지고 3, 4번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정확하게 이 원리가 뭐냐면은 애들을 먼저 보낸다는 거예요. 애들을 먼저 패스로 보내가지고 딜할 수 있는 구간을 많이 만든다는 거죠. 애들이 이제 일렬로 가게 완전히 서로 떨어져서 가게끔 한다는 게 이 푸티컨의 개념이고, 저는 지금 상성은 넘었기 때문에 라이트이기 때문에 잘 막을 겁니다. 보시면 슬로우 애들 이렇게 일렬로 길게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편안하게 잡는 모습이에요. 상태가 좋기도 하고 270원짜리 계속 넣어줄게요. 금메달. 금메달을 따면은 타워 짓는 속도 한 40%인가? 거기서 이제 짓고 50%가 40% 짓고 시작하거든요. 건설 속도가 엄청 빨라져가지고 이 메달 따는 게 진짜 재밌고 필수로 해야 되는 거죠. 푸티컨 하는 거 깜빡했네. <laughs> 다음 턴에 꼭 할게요. 이게 푸티컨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뭐냐면 묶어주면 애들 슬로우를 걸어주면 되는 건데 정확하게는 먼저 얘를 패스를 시킨다는 거죠. 얘도 스탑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앞에 먼저 보내준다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일직선으로 가게끔. 그쵸? 요렇게 보시면 약간 일직선으로 가는 느낌이잖아요. 요렇게 조금 더 거리가 벌어지면 좋아요. 푸티컨 지금 솔직히 조금 이제 민약해요. 제가 아직 배우는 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배워가지고 나중에 할 수 있도록 할게요. 푸티컨은 일단 여기 슬로우 하나 들어가자. 후방에도 슬로우 완성은 해야 돼가지고 하나 들어가지고 270원짜리 들어갈게요. 헤비 아머입니다. 일단은 내가 영웅 때문에 힘들다 그랬나? Divine Armor 힘드니까 요 다음 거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그리고 계속 까먹을래 너? <laughs> 계속 까먹고 있네 푸티컨 하는 걸. 패스로 먼저 보내줍시다. 앞에 있는 게 먼저 갈 거고, 그치? 슬로우 한번 걸리겠지만 여기서 슬로우도 해가지고 먼저 패스 시켜가지고 앞에 거 먼저 보낸다는 느낌으로 가고. 그쵸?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그럼 슬로우 이제 멈춰주면은 애들 길게 늘어놓으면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정리할 수 있는 그림, 요런 그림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일단 여기서 이거 팔아가지고 270원짜리 더 지어주고요. 이게 후반으로 가면 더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가 최대한 앞에서 타워를 열심히 때리다가 뒤로 빠져서 또 때리고 이런 식으로 뒤로 이사를 가는 거거든요. 이사 갈 준비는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푸티컨 해주자. 이게 나오자마자 바로 해야 되거든요, 원래. 근데 나오자마자 바로 해야 되는데 아직 제가 서투네요, 그런 부분들은. 일단 좀 프리 패스해서 보내고, 어차피 건물 아마라 이건 안 힘들거든요. 프리 패스해서 보내고. 가자 가자. 달려라 얘들아. <laughs> 달려라. <laughs> 여기 패스해서 먼저 두 개 보내주고. 이렇게 뭉치면 안 됩니다. 원래 이렇게 조금 너무 뭉친다시피 하면 안 돼요. 그래도 이거 좀 길게 늘어서긴 했어 나름. 대기하고 있자 미리. 이거를 보고 있는 게 아니고 푸티컨 대기하고 있어야 돼. 이 컨트롤도 좀 빡세게 해야 돼가지고 솔직히 바쁘긴 바빠. 810원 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먼저 보내고. 자, 요 정도 보내주고 이제 3번에서 여기서 또 슬로우 해주고 나머지 뒤에 슬로우 걸리게끔 하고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지나갈 때쯤 요쯤 풀어주면 되거든요. 서로 이제 근데 얘 맨 앞에 있는 애들은 조금 더 가면 좋으니까 요렇게 해주고 여기 있는 것만 먼저 슬로우 걸어주지 않게끔만 해줍니다. 저렇게 쟤는 엄청 빨리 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애들 지금 완전히 일자로 진짜 길게 늘어서기 가고 있어요. 좋았어. 다음 스킬 써야 되거든요. Divine이라 다음. 영웅에 써야 되는구나. 지금 영웅이었군요. 아이고 씨. 근데 스킬 없어도 막을 텐데 써줍시다. D를 써주면 되고요. 이 대염대게 길게 써줍니다. 그러면 데미지가 달아요. 그래서 요걸 좀 더 편하게 막아줄 수 있는 거죠. 대염대게 써줬고요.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나머지는 솔직히 여기서 막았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게 막거든요. 이제 제일 어려운 상성 라운드가 지났으니까요. 나머지는 편안하게 막을 겁니다. 일단 애들 보내고 한번. 아, 부대 지정이 어설프네. <laughs> 먼저 보내는 게 잘 안 되네요. <laughs> 푸티컨 이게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이게 아무래도 안 하던 메커니즘이라 저도 지금 어색하거든요. 연습을 좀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못하는 게 아니고 되게 깔끔하게 보내실 거예요 아마. 810원짜리 하나 더 들어가고 뒤에다 지어줄게요. Divine입니다. Divine. Divine은 잘 잡는 상성이죠. 크게 걱정 없고요. 좋아 좋아. 그리고 완전히 뭉치게끔은 지금 안 보내고 있어가지고 푸티컨 그래도 조금 잘 되고 있네. 도나터스 이제 마지막 친구입니다. 마지막 도나터스 애들 하고 지금쯤 바꿔서 이쪽 보내고 요렇게 해줍니다. 이제 올라가서 그냥 가는데 한 이쯤 됐을 때 글로 풀어주면 되는데 이 앞에 있는 친구들 먼저 보내면 좋으니까 여기서 스타컨에서 얘네 맨 앞에 있는 친구 패스해서 보낼 수 있게끔 여기서 슬로우 걸어주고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 이제 잡을 건데 앞에 있는 타워를 팔면 되거든요. 이제 앞에 있는 타워 팔아가지고 마지막 라운드니까 뒤에다가 추가해주고요. 1482, 1550. 오, 길게 진짜 이쁘게 됐다 이번에. 요렇게 진짜 일렬로 조금 더 간격이 길게 변하면 좋은데 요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거든요. 요렇게 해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마지막 이변 미스틱 모스가 나왔고요. 미스틱 모스 잡으면 끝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미스틱 모스를 잡으면은 세이브가 뜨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메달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아우, 너무 고생하셨다. 이거 하느라. 여기 보면은 이제 참새 주문 코드 이렇게 있는 다른 거 하지 말고 금메달 인증 코드 있잖아요. 금메달, 금메달, 손올 이렇게 치면 금메달 인증 완료 됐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까지 건설 짓는 속도 되게 느렸는데 이제는 피닉스 지으면 반이 지어지면서 이제 훨씬 더 빠르게 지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에 이렇게 메달을 깨고 나면은 더 어려운 난이도 초각성이라는 최종 컨텐츠를 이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